어, 해마로푸드서비스, 어, 저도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좀 가봐야겠다라는 의지가 생겼던 그런, 어, 햄버거 프랜차이즈 점인 것 같아요. 자, 일 분기 실적이 좀 개선이 된, 어, 그런, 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 분기 실적이 좀 개선이 되면서 이 분기 때는 사-, 최대 실적이 좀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되겠고요. 자, 지난해 말에까지만 해도 전국적으로 매장이 한 천백 개 정도 형성이 됐었는데, 어, 올해 추가적으로 팔십 개에서 백 개 정도를 추가로 오픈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 매장 성장률에 대한 기대감, 그것은 곧 실적에 대한 성장성도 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제, 어, 기술적인 패턴이 좀 중요한 그런 상황이 되겠죠. 지금 이십일선을 타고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지금, 어, 꺾이지 않은 상태예요. 즉 갭이 지금 이천사백 원대, 이천삼백 원대부터 많이 벌어진 상황인데 이 갭을 깨지 않고 지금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쯤 다시 한번 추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냐라는 부분들로 인해서 오늘, 어, 추천을 좀 드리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고요. 자, 사실 과거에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 아, 십칠 년도 초반, 어, 중반권역에 지금, 어, 이천칠백 원대에서 팔백 원대 강력한 저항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어느 정도 올라온 상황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어, 사월 달에 이천팔백칠십 원대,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칠월 달에 이천칠백 원대, 그리고 박스권을 기다가 이번에 다시 한번 이천팔백 원까지 올라온 모습들, 주봉 차트죠. 자, 주봉 차트에서 쌍봉 구간까지 올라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자칫 잘못하면은 박스권, 어, 어, 박스권이 아니라 그 이십일선 눌림목 구간에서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면은 분명 사실이긴 합니다만은 어느 정도 이십일선이 유지된다는 한도 내에서 지금, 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손절가를 이천오백 원 정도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천팔백칠십 원대 직전 고점 돌파를 한다고 했을 때는 삼천백 원에서, 어, 사상 최대치 삼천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아, 그런 주가이기 때문에, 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스윙적인 관점에서 한번, 어, 매수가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로 잡고, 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어, 접근해보시는 그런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